아시아타임즈 헤드라인 뉴스.
차세대 고대역폭 메모리를 둘러싼 반도체, 양강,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경쟁이 치열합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상반기 양산에 들어가는 차세대 에이치비엠쓰리 제품을 통해 시장 일 위 굳히기에 들어간 반면 삼성전자는 추격을 위한 대규모 투자에 나섭니다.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이 대선 유력 주자로 발돋움하면서 한국 배터리 업계가 긴장하고 있습니다. 그가 대선에서 승리할 경우 배터리 사업 핵심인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폐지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전문가들은 미국 대선 결과에 따라 최근 미국의 대규모 투자를 전개한 배터리, 전기차, 반도체 등 일명 배전반 업종 등 주력 산업 중심으로 경영 불확실성이 고조될 수 있다고 우려 중입니다. 지난해 십이월까지 자동차 보험 평균 손해율이 팔십 퍼센트를 유지하면서 삼 년 연속 차보험 흑자가 이루어졌습니다. 차보험 판매사들은 우려했던 기후변화가 적었던 덕분이라고 했지만 올해부터는 차보험료 인하 등 영향으로 다시 적자가 발생할 수 있다며 표정관리에 나섰습니다. 사전 점검에서 팔만 건 이상의 하자와 인분 배설물이 발견돼 논란이 된 세종 리첸시아 파밀리에가 이번엔 임시사용 승인 신청 건으로 또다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세종 리첸시아 파밀리에 입주자들은 이십이일 오후 단지 내 현장 사무소 옆 공원부지에서 세종시와 시공사 부실 시공에 대한 대책 마련과 준공일을 미룰 것을 요구하는 대규모 집회를 진행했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면 이 영상들도 추천드려요.